물의 수온이 상당히 낮아져서 어, 녀석이 예전만큼 많이 먹진 않고 있습니다. 원래 이 녀석이 좀 크기가 작아서 좀 키워가지고 제가 겨울 되기 전에 저기 성체항에 넣어놓는 게 제 목표였는데 지금 물이 수온이 생각보다 빨리 떨어졌습니다. 여기서 조금만 더 크면은 합사를 시켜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이제 본항인데 본항이 그래도 방에 있어서 조금 따뜻한 편이라서 한번 잘 지내 넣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워낙 성체들이 많고 해가지고 큰 애들이 입질만 안 하면 되는데요. 지들끼리 여기 있는 애들은 입질을 안 하거든요. 이제 저그들끼리 이제 잘 다들 이제 친하게 지내가지고. 그놈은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네요. 지금 갑자기 큰 데 들어가서 약간 로딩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놓으니까 한참 작네요. 제 누치보다 작네요. 저 조개껍질만 하네요. 한번 봅시다. 어떻게 되는지. <laughs> 구석에 와 있네요. 구석에 선물했네요. 여기 형님이 옆에. 차이가 좀 많이 나서 아, 지금 당장 합사하기는 좀, 좀 무섭겠죠? 어떻게 해야 되나? 점검, 정기 점검. 수염이 예쁜, 수염 멋있죠? 음, 까만 게 이뻤었습니다. 흑자, 이름 흑자입니다. 최근에 분양받은 친구입니다. 암컷이고요. 네, 노자입니다. 노랭이, 노란색. 오, 이 자식 여기 왔네? 오, 적응 빠른데? 오, 적응 빨라, 노라. 오, 좀 친구가 좀 기백이 있는 친구네. 요즘에 또 온도가 내려와가지고 애들이 밥을 좀 적게 먹는 느낌도 좀 들고. 어딨어? 안 만져주는 애 어딨어? 안 만져준 사람 어딨어? 내가 아까 만져줬잖아. 밑에 있는 건 다 민물고기예요. 민물고기들 엄청 많습니다. 다 낚시로 지금 잡아, 잡아다 넣고 있어요. 얘네들이 잔반 처리를 잘하기 때문에 집동기를 지금 안 쓰고 있습니다. 먹이 한번 줘볼게요. 먹이를 일단은 오자마자 제가 두 숟갈을 줬었는데 얘들이 또 달라니까는 밥을 두 숟갈 줘볼게요. 두 숟갈 주고 밑에 얼마나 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위에서 거북이들이 밥을 먹으면 밑으로 이제 잔여물들이 떨어지는데, 그 잔여물들을 이 지금 민물고기들이 아주 얍삽빠르게 다 잘 먹어요. 네, 정신없죠. 이렇게 떨어지기 무섭게 가서 그냥 다 먹습니다. 보면 여기 잔여물도 떨어지죠? 이걸 다 먹습니다, 애들이. 예, 싹 다 먹기 때문에 크게 뭐 남는 게 없어요. 보시면 계속 잘 먹죠. 그래서 사실 뭐 잔여물이 필요 없고, 그리고 거북이가 이렇게 변을 싸면 이 친구들이 막 입질을 해가지고 금방 분해되고 이 모터를 통해서 위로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제가 실질적으로 뭐 크게 건드려 주진 않고 있습니다. 이렇게 누, 누치 같은 저기 끝에 보이는 저 누치류들은 바닥을 주로 먹고, 납자루과나 조금 사이즈가 여기 똥, 똥 쌌죠? 지금 똥 이렇게 먹어버린, 먹고 뱉고 먹고 뱉고. 네. 여기 지금 거, 거북이가 배변을 봤습니다. 향어들이 주로 이제 이런 대변 같은 건 향어들이 컨트롤 해줍니다. 뭐 다 먹진 않고 그냥 부시는 것 같아요. 부셔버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세팅하고 나서 저는 일주일에 한두 번? 옛날보다 훨씬 그 환수 주기가 길어져 가지고 지금은 심심할 정도로 그런 느낌이에요. 애들이 밥을 많이, 저는 밥을 많이 주는 편인데 환수를 많이 안 해줘도 지금 될 정도로. 아까 지금 똥 싼 거 어디 갔지? 저기 구석에. 예. 거북이나 이런 애들이 먹, 아, 저기 붕어들이 먹진 않지만 빠르게 분해를 시켜줍니다. 그래서 제법 헤엄치고 잘 노네요. 여기 뭐 어항이 워낙 커가지고 걱정했는데 다른 애들도 별로 얘한테 관심 없는 것 같고, 한번 계속 관찰해보다가 밥도 아까 먹어서 얘는 밥을 안 먹을 것 같아요. 형을 막 타고 다니네. 으이? 얼굴. 음, 여기 있는 게 훨씬 행복하긴 하죠. 오씨, 깡다구가 있어. 등치 차이도 많이 나는데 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요, 그죠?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민물고기들이 지금 다 먹어서 뭐 밑에 떨어지는 게 많이 없죠? 깨끗하죠? 저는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민물고기는 제가 낚시하러 갈 때마다 잡아서 계속 집어넣고 있어요. 저기 끝에는 올갱이 껍질이에요. 올갱이들. 올갱이들 제가 잡아다가 거북이도 먹으라고 주고 있습니다. 이 모터가 한쪽에만 있으니까 이쪽이 아무래도 조금 더 깨끗하고, 여기는 살짝 고인물이 돼서 살짝 더럽네요.
아까 변이 어디 갔지? 하여튼, 하여튼 상당히 깨끗합니다. 저는 만족스럽게 지금 하고 있고, 여기서 뭐 조금 더 물이 더러워지거나 하면은 집동기를 좀 추가해 보려고 했는데 현재까지는 없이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. 음, 하여튼 흑구 잘 지내고 이번 명절도 잘 나야 될 텐데 하여튼 잘 봐주겠습니다.